우리에게는 비슷한 기억들이 다 있으실 거예요. 이제 어릴 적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발생한 어떤 그런 기억인데요. 제 개인적인 이제 경우를 하나 예로 말씀드리는데요. 제 부친이 이제 목회자셨는데 동네가 굉장히 가난한 동네였어요. 소위 산동네라고 하거나 빈민촌이라고 부르는 동네에서 목회를 하셨는데, 그러니까 동네가 그렇게 깨끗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소망도 없었어요. 사업에 실패하신 분들 모여 있고 다 얼굴이 다 이렇게 힘든 시간 속에 쪄들어 있는 그런 시간 속에 있는 분들을 만나면서 살았고, 그곳에서 이제 교회가 이렇게 있는데, 뭐 화려한 교회도 아니지만 교회가 서 있는데 이제 지나가는 걸인들이 들려요. 거지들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와서 돈을 달라고 한다거나 밥 한 끼 달라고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그래도 이제 그 동네가 아주 낙후했지만 그래도 교회는 있으니까 와서 그렇게 손을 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린 나이에 저기에서 제 부친이 어떻게 반응을 보이는가 이렇게 봤는데, 이제 제 모친을 불러서 빨리 밥을 차려드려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밥을 차려서 드리는 걸 봤어요. 그래서 아, 저 정도면 잘 됐네. 그리고 제가 이제 조금 한 20분인가 10분 정도 있다가 그 소리가 없길래 나가봤거든요. 그랬더니 가셨어요, 그분이 식사를 하시고. 근데 제 부친의 고무신, 하얀색 고무신을 신고 가셨어요. 도둑질해서 본인이 신던 신발 여기다 버려놓고, 아주 더러운 신발 버려놓고 하얀 고무신 신고 도망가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야, 이런, 아니, 한 끼 식사하시고 가시면 감사할 걸 왜 신발까지 도둑질해가지? 감사하다는 말도 없이. 제 안에 굉장히 그 충격이 됐어요. 그리고 나는 저렇게 살지 않을 거야. 저거는 어리석은 것 같아. 지혜롭지 못한 삶인 것 같아. 그래도 제대로 give and take를 하면서 살아야지. 그리스도인이라도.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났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이 되니까 제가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잘 뭐 누구를 도와준다 그런 말씀이 아니고요. 그런 환경과 상황에 제가 적응이 돼서 그게 그렇게 나쁘지 않게 여겨지는 그런 상황 속에 제가 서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아마도 그 삶이 그때는 어리석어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맞다라는, 성경의 메시지와 맞다라는 것을 제가 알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점점 더 그 생각에 몰입해 나가고 부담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 있게 됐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피려고 하는 내용은요, 이것과 굉장히 흡사한 내용인데, 이거는 제 하나의 그 예화는 우리 가족에 있었던 일이지만 오늘 이야기는 예수님 제자들과 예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어떤 의미에서 이것이 그렇게 우리들에게 삶을 다시 생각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지 잠깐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일 본문 첫 번째 절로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사진을 아까 스킵한 것 같은데 그 고무신 보셨어요? 우리 여기 저기 고무신, 저 오른쪽 위에 있는 거, 저기 하얀 고무신이에요. 조선 나이키라고 부르거든요, 요즘에. <laughs> 네, 조선 나이키. 저게 바로 그 초선 나이키. <laughs> 이렇게 말했어요. <laughs> 그리고 저 왼쪽에 있는 거는 제가 살던 동네는 아니지만 비슷한 동네였고, 저기 앉아있는 분이 저런 분이 오셨었어요. 네, 저기 이제 제가 보여드리려고 시츄에이션을 가져온 그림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으로 잠깐 오시면요. 8절에부터 잠깐 시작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켰다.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저희가 연도하고 월하고 일은 몰라요. 연, 월, 일은 정확히 몰라요. 예수님 오신 날을. 그냥 추정할 뿐이에요. 어떤 것도 정확하지 않은데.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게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은 별이 보일 때 오셨어요. 어두울 때. 그러니까 이제 그게 오늘 여기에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나타났기 때문이죠. 그 한 가지는 분명해요. 역사 속에 오셨는데 밤에 오셨다. 어쩌면 새벽일 수도 있고 늦은 밤일 수도 있으나 하여튼 별이 있는 시간이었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때 목자들은 밖에서 양들을 지켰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9절에 보시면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했다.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뭐 졸고 있기도 하고 그랬겠죠. 근데 갑자기 하늘에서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놀라지 않은 사람 없죠. 뻥 나타나서 깜짝 놀라서 두려워 떨고 있는데 10절에 보면 천사들이 먼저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10절이에요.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그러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내가 좋은 소식을 갖고 왔으니 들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들판에서 목자들에게 천사가. 그것이 왜 좋은 소식인지는 11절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그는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왜 기쁘냐 하면 지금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해야 되는 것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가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오늘. 그러니까 근데 그분은 그리스도 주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예수님 태어나신 다음에 가장 먼저 예수님 오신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이 목자들이죠. 그리고 목자들은 잠깐 설명을 안 드렸지만 사회에서 가장 밑바닥에 있는 그룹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소망이 없는 그룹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가장 기쁜 소식을 첫 번째로 전달하신 겁니다. 예수님 태어나셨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제 만나러 가야 되잖아요. 저희가 생각하는 이제 생각은, 착각 중에 하나는 베들레헴이란 마을이 여기 파크빌보다 작게 여겨져 가지고 대충 나가면은 예수님 태어나신 곳을 찾을 수 있으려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오해죠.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분명하게 그 사람들 정신도 막 피곤하고 혼미한 가운데에 분명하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방향을 알려줘야 돼. Direction을. 그렇죠? 12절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이 사람밖에 없어요. 바로 뭐라고 돼 있습니까? 12절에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이게 너희가 볼 수 있는 <laughs> 표식이다. 그걸 갖고 가면 된다. 두 가지였어요. 한 가지는 강보에 쌓여있는 아기. 이거를 저를 오늘날로 표현하면 포대기예요. 포대기 이렇게 blanket 거기 쌓여있고, 두 번째가 더 중요하죠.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그러니까 저희가 알다시피 전쟁통에 태어난 아이라 할지라도 웬만하면 구유에 누이지 않죠. 구유는 밥그릇이잖아요. 거긴 차라리 누가 누워야 되냐면 동물들이 눕는 게 맞아요. 만약에 누울 거면. 그러니까 동물이 누워야 되는 자리에 예수님이 오셨다. 그러니까 목자들도 굉장히 놀랬겠죠. 아니 그런 일이 있나? 그런데 아주 분명한 거예요. 아, 구유를 찾으면 되겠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돌아다니다가요, 불 켜져 있는 집에 불 켜져 있는 집은 갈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가다가 저기 어딘가 불빛이 나올 건데 거기가 집이 아니고 구유가 있는, 그러니까 마구간이라고 하거나 또 소가 있는 외양간이라고 하는, 어떤 건지 몰라요. 마구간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소가 있거나 말이 있으면 구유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찾아서 그런 데를 보다가 불이 켜 있으면 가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정확한 direction이에요. 당시에는 이렇지 않으면 찾지 못해요. 밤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얼굴도 모르고 성도 모르고, 그 다음에 가게도 몰라요. 누군지 모르는 상태에서 구주가 나섰는데 한번 가서 경배하라고 하면 분명한 지침이 없으면 안 되는데 참 하나님은 놀라우신 거죠.
이거보다 정확한 게 없어요. 이것만 필요해요. 이것만 있으면 가서 예수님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결국 찾아가게 된 거죠. 마을을 빙빙 돌았을 거예요. 이 파크빌보다는 작을 수 있지만, 파크빌보다는 그렇지만 많은 집들이 있는 그곳을 비집고 다니면서 구유가 있는 곳을 찾았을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오늘 본문에 쓰여 있는 이 내용, 예수님이 오시는 날을 오셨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게 하신 방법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그들이 예수님을 찾는 것이 어렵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 결론의 3번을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4번입니다. 이 포대기와 구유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독특하고 아주 특별한 표현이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태어나는 존재가 일단 없어요. 그런 사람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전쟁통에도 이렇게 났다는 사람 들어본 적이 없어요. 6.25 전쟁통에도 나면은 무조건 내가 안고 있지 밥통에 집어넣지 않아요. 그것도 동물들의 밥통에 집어넣어가지고 하지 않는다고요. 들어본 적이 없어요. 물론 아주 더 심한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아주 극단, 아주 뭐 몇억 분의 1번 정도는 있겠지만 거의 없는 경우예요. 이거는 사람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거든요. 그렇게 예수님이 오셨어요. 아주 숨길래야 숨길 수 없는 예수님의 탄생의 마크가 구유와 포대기예요. 그렇게 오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저희가 잠깐 생각해 보면요, 저희들에게 네 가지 큰 의미를 줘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그 연약한 존재들이었던 목자들을 배려하신 거예요. 그들은 이렇게 찾아 나갈 수 있을 만큼의 여력이 없는 존재고 힘도 없고 많이 지쳐있는 사람들인데 이 기쁜 소식을 준 다음에 그걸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아주 분명한 길을 열어주신 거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배려하신 배려를 보여주시는 방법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포대기와 구유가요. 또 하나는요, 그들에게 이렇게 분명한 방법을 주신 것처럼 여러분과 저희들도 예수님 만날 때 그렇게 만나게 됐어요. 어떻게 우리가 만났죠? 우리는 구유나 아니면 포대기에 싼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했죠. 2000년 전의 사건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다른 방법으로 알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을 저희가 읽었는데 어떤 분들은 100번, 1000번 읽어도 절대로 받아들이지 못해요. 예수님을. 이건 완전히 거짓말이다. 이럴 수가 없다라고 반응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러분과 저는 어떻게 그것을 사실로 받아들이게 됐습니까?
어떻게 그걸 사실을 믿고 계세요? 똑똑하시기 때문인가요? 배운 게 많으셨기 때문에, 경험이 많아서? 천만의 말씀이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눈을 열어주셔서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사실로 받아들이게 해요. 오늘 목자들이 천사들의 이야기를 듣고서 자기가 헛개비를 받구나 하고 안 가도 돼요. 그렇죠? 안 가도 돼요. 근데 그들은 그것을 사실로 믿고 찾아가서 경배하게 돼요. 똑같은 거죠. 저희들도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 탄생을 들어요. 오늘 이야기를 똑같이 그들의 이야기와 같이 들어요. 구유에 태어나시고 강보에 쌓여, 포대기에 쌓여 있는 분, 그분이 예수님이래 라고 하는 것을 저희도 다 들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영접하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목자들이 예수님 만난 것과 저희가 예수님 만난 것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배려를 통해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받아들이게 됐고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예수님 만나신 첫 번째 기억을 갖고 계시죠? 전부 다 다르지만, 시간도 다르지만, 또 우리 가족 간의 관계도 다르지만 우리는 다 그 시간을 살아왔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이제 두 번째 의미까지 저희가 봤는데요. 세 번째 의미를 찾기 위해서는 조금 더 생각을 할 필요가 있는데 뭐냐면 이 표식 자체가요. 그러니까 구유라는 거하고 포대기는요, 예수님께는 걸맞지 않죠. 걸맞지 않아요, 예수님한테는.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 태어난 건 굉장히 초라하고 창피스러워요. 예수님 안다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창피하니까. 그 예수가 거기 더러운 데 태어났다면서 그렇게 말하는 거 우리가 들으면은, 처음에 들으면은 창피해요. 속된 말로 쪽팔리는 거죠. 쪽은 얼굴이죠. 한국말로. 얼굴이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다고 말하고 싶지도 않고 숨어버리고 이렇게 돼요. 그런데요, 아까 제가 서두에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별로 좋아 보이지 않은 행동, 그렇게 음식을 주고 이렇게 하는 거 호의를 베풀어봤자 받는 거 돌아오는 것은 감사도 안 돌아오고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그 걸음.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맞아 보일 때 우리도 동화가 돼가지고 같이 똑같이 하게 되는 거와 비슷한 거예요. 예수님이 저렇게 오신 이유를 곰곰이 생각하는 거예요. 왜 저렇게 비참하게 오셨을까? 비참한 인간들을 위해 오셨기 때문이죠. 비참한 자리에 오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구유에 누워 계셨고 강보, 이 포대기에 쌓여져서 계셨던 것이죠. 그 의미를 잘 생각해 보면 창피하지 않아요. 더 이상 쪽팔리지 않아요. 예수님이 그렇게 태어났다면서 그래서 어쩔래? 이렇게 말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 어쩔래? 이렇게 말하게 돼요. 그거는 누가 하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고 의미를 아는 사람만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저렇게 오신 이유를 알면 우리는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예요. 저렇게 오신 예수님이 자랑스러워요. 창피하지가 않아요. 저게 바로 나를 위해서 오셨기 때문이기 때문에 우리의 자랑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예수님의 이 포대기하고 구유라고 통해서 오신 예수님의 세 번째 의미가 되는 거예요. 높은 자리에 계신 세상의 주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어요. 낮고 천한 누추한 자리에 포대기를 걸치고 구유에 누워 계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었다면 역사 속에 일어나지 않아도 되는 이런 수치를 굳이 걸어가지 않아도 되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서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포대기와 구유를 곰곰이 생각하면 여러분과 저는 우리 안에 감사가 생기게 돼요. 왜 저런 낮은 자리에 오셨나? 우리는 바로 입을 열어 답을 하게 됩니다. 당신 때문이야가 아니고 나 때문에, 나같이 연약한 존재를 구원하기 위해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여 하나님 백성을 삼으시기 위해서 오셨다. 이 사실을 분명하게 확인하게 되면 우리 가슴이 점이 오기 시작합니다. 저렇게 오셨다는 사실에 감사가 생기고 성탄절에 기쁨의 환희가 있어야 되지만 우리 한쪽에서 마음에는 죄송한 마음도 들어요. 그것이 바로 이 본문의 이 세 번째 의미를 헤아릴 때, 낮은 자리에 오신 예수님을 떠올릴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근데 마지막으로요, 그 이해를 갖고 있는 저희들에게 마지막 한 가지 더 큰 의미가 부여됩니다. 그것은 빌립보서 4장 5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 기록하셨는데요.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We will read together this text in both languages. 읽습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멘. 네, 여기서 말하는 관용은 reasonableness 저거는 그냥 이해할 만한 일 그런 의미가 아니고 원래 의미는요, 친절, 오래 참음, 또 양보 이런 것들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걸어가신 걸음을 잘 설명하는 단어가 여기 말하는 관용이에요. 그래서 빌립보서 4장 5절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관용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며 살아야 된다 이렇게 했어요. 착하게 살으라는 말이 아니고요. 예수님을 따라 살으라는 말이에요. 관용을 베푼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그 길을 가라. 그런 의미가 여기서 말하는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즉 오늘 포대기를 둘러싸고 있는 저 더러운 밥그릇에 누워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진실로 자랑하는 존재로 우리가 서 있으니까 거기서 머물지 말고 그것이 우리 삶을 통해서 나누어지도록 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이 네 번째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마지막 그 빌립보서 4장 5절 뒷부분에 보세요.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지금 오늘 저희가 나눈 이 말씀은 예수님의 첫 번째 오심, 좀 어려운 말로 초림이라고 부르고 다시 오시는 건 어려운 말로 재림으로 부르죠. 초림 이야기를 가지고 저희가 생각했어요. 2000년 전의 사건을 가지고. 근데 이 빌립보서 4장 5절 말씀에서는 초림 말고 재림에 대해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초림을 믿고 감사함으로 아, 저렇게 살아야겠구나. 내 안에 이 자랑거리, 가장 큰 자랑이 되는 예수님을 나도 따라가며 살아야겠구나 라는 마음을 갖고 있을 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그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이루어진 그 사건을 믿고 감사함으로 살아가는데 그게 다가 아니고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가는 존재들이다. 그러므로 사람들을 바라보거나 환경을 바라보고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흔들리지 말고 그냥 다시 오실 예수님 바라보며 예수님처럼 살아가라. 그런 의미의 말씀인 것이죠. 2024년도 이 성탄 일에 저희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는지, 그 목자들이 만난 것처럼 하나님은 어떻게 배려해 주셨는지 다시 저희는 이 말씀 위에서 우리를 돌아봤으면 좋겠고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안에서 계속 확장되어져서 나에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자랑으로 남아있고 내 안에 자랑으로 남아있는 것이 이제 밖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그렇게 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위해 관용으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으로 나타나는 그런 자리에 세워지기 원합니다. 그런 삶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때 2024년도에 성탄일을 지나가는 저희들의 마음은 아주 풍성해지고 따뜻하게 바뀌어질 것입니다. 많이 먹어서 배부른 게 아니고 많이 가지고 있어서 든든한 게 아니라 예수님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충만하게 채워나가고 자랑스러워할 때 우리에게 주시는 보이지 않는, 그러나 그 어떤 것도 다 이겨내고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고 그리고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감사함으로 여러분과 저를 풍족하게 세워나갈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포대기와 구유, 여러분과 저를 위해 예수님의 포대기와 구유를 통해 오신 예수님, 그분을 기억하는 참으로 복되고 아름다운 그런 걸음들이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 이루어져 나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